이번에는 오일파스텔로 그리는 사슴벌레. 찐분홍색으로 전체적인 면적을 러프하게 채워줍니다. 갈색으로는 뿔이나 다리, 생략했던 테두리를 살짝 잡아줬어요. 칙칙한 연두색, 어디든 잘 어울리죠? 그 다음 노란색으로 대강 칠해놓은 면을 문질문질 블렌딩. 보랏빛 도는 파랑으로 아랫면과 다리 두께도 잡아줍니다. 다양한 색감이 깔렸으니 이제 고동색으로 전체적인 윤곽을 드러내며 칠해줘야죠. 어두운 덩어리를 묶어주고 구조도 더 명확하게 구분합니다. 보라색으로 경계 문질문질. 그림자도 찾아주고요. 블랙으로 눈 콕콕, 나머지 짙은 어둠에도 콕콕 찍어줍니다. 어차피 뭉툭한 파스텔이라 정확하게 잡기보다는 두루뭉실한 느낌 살리기. 아쉬운 부분은 화이트펜으로 콕콕 찍어주기. 마지막으로 사용한 색상들 또로롱 정리하면 끝!